안녕하세요. 공구 읽어주는 남자 공구남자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트리머에 사용되는 액세서리 공구인데요. 바로 트리머 멀티플레이트입니다. 쏘비트 트리머 멀티플레이트를 사용하시게 되면 트리머를 보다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트리머 멀티플레이트를 구매해서 구성품을 먼저 살펴보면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플레이트가 제공이 되고요. 가운데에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 25파이 insert가 제공이 되고 측면에 있는 9.6파이 insert가 제공이 돼요. 그 이외에 제공되는 제품으로는 스타트 핀이 제공이 되고요. 센터 가이드 핀이 제공이 되고요. 센터링 핀, 그리고 마지막으로 4개의 나사가 제공이 됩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바로 트리머에 어떻게 설치해서 사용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트리머를 가지고 계실 텐데요. 트리머를 처음에 구매하시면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되고 요 맨 바닥에는 아크릴이나 플레이트로 이렇게 막혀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민자 바닥에 플레이트를, 쏘비트 멀티플레이트를 설치할 텐데요. 우선 멀티플레이트에 25파이 insert가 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아래쪽에서 보시면 풀러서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 설치할 때는 25파이 insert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두 번째로 제공되는 9.6파이 insert를 사용하시는데요. 상판에 이렇게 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뒤쪽에서 잠가줍니다. 이렇게 사용되는 insert를 보시게 되면 여기에 가이드 부싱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플레이트에 9.6파이 insert를 설치를 하고요. 트리머는 항상 날을 세팅을 하실 때는 전원을 뺀 상태에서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구성품 중에 센터링 핀이라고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shank가 6mm 짜리예요. 그래서 트리머에 바로 결합을 시켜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날을 풀러서 어느 정도 집어넣어 줍니다. 그 다음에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여기에서 너무 세게 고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 상태에서 제가 플레이트를 한번 껴볼게요. 이렇게 껴주면 날이 아닌 센터링 핀을 껴줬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트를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꼈을 때 센터링 핀이 이렇게 딱 한가운데에 나올 수 있도록 설치를 해 주셔야 돼요. 제공되는 4개의 나사를 구멍이 서로 맞아 들어가는데요. 여기에 나사를 집어넣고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4개의 나사는 꽉 조여주시는 게 사용하실 때 흔들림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안전할 것 같습니다. 제가 쏘비트 멀티플레이트를 보쉬 트리머에 장착을 했는데요. 쏘비트 멀티플레이트의 경우에는 마키다, 디월트, 보쉬 등 여러가지 브랜드의 트리머에 호환이 돼서 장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또한 트리머 멀티플레이트의 경우에는 이렇게 센터 가이드 핀이 있는데요. 이 제품을 사용해서 플레이트를 사용하시면 센터 작업을 보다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센터 가이드 핀을 설치하실 때는 이렇게 쏘비트 표시 로고의 상단, 그 다음에 하단의 왼쪽, 이 교차되는 무두 볼트를 제거를 먼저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무두 볼트를 하나는 오른쪽, 하나는 왼쪽을 풀어줬는데요. 무두 볼트에 이렇게 플라스틱을 결합을 해서 살짝 조여줍니다. 그리고 제가 한쪽을 또 풀었는데요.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일자 드라이버로 살살 작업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센터 가이드 핀을 설치를 해주시고 이제 트리머를 장착을 하고 작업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나무가 이렇게 있고 제가 이 한 가운데를 작업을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가이드 핀이 설치가 되고 제가 센터 작업을 할 때는 올려놓고 비틀어 주면 저절로 센터를 맞춰서 아주 부드럽게 센터 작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트리머 멀티플레이트는 여러 가지 방면에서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죠. 제가 지금 원하는 깊이로 날 세팅이 되고 멀티플레이트가 장착이 됐는데요. 지금 이렇게 장착이 돼 있는 상태면 제가 원하는 모양대로 가공을 하기에는 굉장히 편리한 세팅이에요. 단지 제가 직선 작업을 할 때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데요. 그럴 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쏘비트 엣지 가이드 시스템입니다. 엣지 가이드 시스템을 보시게 되면 가이드가 두 개가 제공이 되고요. 시스템 본체가 하나가 제공이 되는데요. 이 앞쪽에 설치를 원하는 가이드로 설치를 해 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작은 가이드를 설치해 줄 거예요. 그래서 풀러서 여기에 보이는 면에 넣어줍니다. 꽉 조여줄게요.
이렇게 가이드를 설치를 해주시고 나면요, 엣지 가이드 시스템을 멀티 플레이트에 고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여기에 엣지 가이드 시스템을 설치를 해주시면 딱 들어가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고정을 해 주셔야 작업이 되겠죠. 멀티 플레이트에 이렇게 넣고 양쪽에 무드 볼트가 있는데요. 육각을 넣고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조여주고 양쪽에 있으니까요. 양쪽을 꼭 조여주셔야 돼요. 꽉 조여주시면 플레이트와 엣지 가이드 시스템은 고정이 되죠. 고정을 한 상태에서 뒤집어 보게 되면 이 가이드는 멀티 플레이트의 정중앙에 위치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제가 원하는 깊이나 길이를 세팅을 하기가 보다 수월하겠죠. 그 다음에 엣지 가이드 시스템의 좋은 장점 중에 하나는 이렇게 양쪽에 노브가 있습니다. 측면 노브를 풀어 주시게 되면 이 플레이트와 트리머 본체가 원하는 길이의 세팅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원하는 길이로 세팅을 했다고 가정을 하고 측면 노브를 다시 잠궈 줍니다. 그럴 때는 이 상태에서 측면 작업이 굉장히 수월하게 될 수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측면 작업을 쉽게 할 수가 있는데요. 가끔씩 미세하게 길이를 조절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미세 조절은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렇게 0.1mm 단위로 미세 조절이 되고 있는 걸 아실 수가 있고요. 제가 원하는 값에 세팅이 되면 다시 상단 노브를 꽉 조여 주셔야 이 트리머가 회전할 때 그 진동으로 이 고정된 노브가 풀리지 않으니까요. 항상 노브는 꽉 조여준 상태에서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쏘비트 멀티플레이트의 경우 루터 테이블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작업대를 길이 140mm, 100mm에 맞춰서 작업대를 홈을 가공을 해주시면 이렇게 쏘비트 멀티플레이트 경우에는 넣어주셔서 이렇게 탁 이렇게 장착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만졌을 때 이렇게 단차가 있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단차가 조금 있어서 요 무드 볼트를 제가 조금 돌려서 작업대에서 조금 높여 주겠습니다. 그래서 단차 없이 깨끗하게 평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무드 볼트는 평을 맞출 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상판에 멀티플레이트를 설치를 하시면 루터 테이블처럼 트리머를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처음에 스타터 핀이라는 거를 소개해 드렸어요. 스타터 핀은 이쪽 상단, 하단에 양쪽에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 스타터 핀이 왜 있냐면 작업을 하실 때 트리머 비트가 고속으로 회전을 하고 있을 때 제가 나무가 잘못 들어가면 회전하는 비트에 맞물려서 나무가 kickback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스타터 핀을 제가 설치를 하고 스타터 핀에 작업물을 먼저 대시고 회전하고 있는 비트에 천천히 가져다 대시고 이 면을 이용해서 쭉 작업을 해주시면 굉장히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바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스타터 핀을 활용을 해서 더 안전하게 트리머 작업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스타터 핀을 활용해 주시면 매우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겠고요. 지금 제가 상판에 멀티플레이트를 설치를 하고 루터 테이블처럼 트리머를 활용을 해봤는데요. 이쪽은 제가 작업을 안 하면, 그리고 이쪽은 R값으로 제가 굴려줬는데 굉장히 부드러운 곡선이 만들어졌어요. 이번에는 제가 트리머 멀티플레이트를 사용해 봤는데요. 들어서만 사용해야 되는 트리머를 쏘비트 트리머 멀티플레이트를 활용하시면 테이블에 장착을 해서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트리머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는 적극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